네, 안녕하세요. 파이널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원래 어제 영상을 올렸었어야 되는데 어제 신나게 노느라고 영상을 찍지 못했던 점, 네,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서 개최 예정 이벤트랑 공지사항이랑 중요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길거북동굴은 이번 주 토, 일, 월까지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월요일 십, 십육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이 되니까 만약에 저처럼 이제 어빌리티 각성하느라 돈이 없으신다고 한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기를 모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젠다의, 이잔데의 지배자는 이제 예전에 킹스나이트라는 이제 유닛 소환이 이루어지면서 같이 진행이 됐던 레이드 이벤트인데, 이번에 다시 이 주 동안, 아니네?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 주 후, 이 주 후 목요일까지네요. 신기하네. 토요일부터 진행이 되네요. 금요일부터가 아니라. 네, 그래서 라이트 브링거라는 이제 레이잭 전용 검이 있고, 그 다음에 클링 스피어라는 이제 요런 이제 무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다 별로고 맨 위에 있는 라이트 브링거만 그나마 좀 얻을 만한 가치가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 레이드 이벤트이기 때문에 네, 각 그 포인트에 맞는 보상 아이템이랑 이런 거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참여했던 사람들은 어, 다시 얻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King's knight 픽업 소환이 다시 이루어지나 봅니다. 레이잭, 카리바, 바루사, 토비라는 요 네 친구가 다시 픽업 소환이 이루어지는데, 어, King's knight 레이잭 이제 공격형 딜러고, 네, 이제 밑에 보시면은 요번에 어빌리티 각성이 목요일 날부터 이루어지, 이루어져서 음, 캐릭터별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그 위키에 등록이 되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새로 등장한 파불성 수비전 이벤트 던전인데, 던전 이벤트 기간은 요번 주 금요일부터 이 주 동안 진행이 되네요. 분홍색 꼬리를 모아서 아이템을 교환하는 것 같은데, 네, 이벤트 한정 장비로는 공격력 팔십오에 에이치피 십오 퍼센트인 사랑의 프라이팬, 아내의 격려가 이제 얀 유닛이 꼈을 때 사용 가능해지고, 봄의 반지, 네, 뭐 요런 아이템들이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골든봄이랑 푸딩 프린세스가 나오면은 대량의 분홍색 꼬리를 획득할 수 있으니까, 근데 잘 엄청 잘 뜨진 않아요. 가끔 잘 가끔 뜨는데, 그리고 요 녀석들이 약해서 굳이 뭐 악마 킬러랑 수중생물 킬러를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뭐 기존에 있던 유닛인데 약간 좀 리메이크돼서 나온 캐릭터들이, 캐릭터들인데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이제 등장 확률이 대폭 상승한다고 합니다. 네, 원래 이제 소환사 리디아라는 원래 캐릭터가 있는데 오성까지 풀려있는 그 유닛이 있는데 그 유닛이 이번에 약간 리메이크돼서 새로 등장하게 됩니다. 네, 트러스트 마스터로는 순수혈통의 소환사 마력 사십 퍼센트, 정신력 이십 퍼센트 상승, 소환 마법 사용 시 환수 능력 칠십 퍼센트 상승. 음, 트마, 트마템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자세한 거는 또 위키에 등록이 되면 알아보도록 하고, 네, 제가 원래 파이널 판타지 처음 했을 때 주 딜러로 이제 카인을 썼었거든요. 카인이 이제 그 공중 낙하 이제 스킬이 엄청 셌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제 기준으로, 초보자 기준으로 했을 때 카인이 그때 되게 멋있고 데미지도 잘 나와서 주력 딜러로 썼었는데 오성을 만들어서 카인도 마찬가지로 오성까지밖에 안 풀려있죠 지금. 근데 이제 궁극의 용기사 카인이라고 해서 투구를 벗고 있네요. 그래서 더 멋있어졌어요. 공격, 물리공격형 이제 유닛이고, 트마템으로는 카인이 끼고 있는 이제 투구, 지금 요 캐릭터는 벗고 있지만 그냥 카인은 쓰고 있죠. 근데 그 용기사의 투구를 이제 획득할 수 있는데 공격력 사십에 방어력 이십팔, 그 다음에 물 바람 속성 저항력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이제 아주 좋은 투구네요. 저것도 아 지금 그 포렌의, 포렌의 그 트마템 투구를 트마스, 트러스트 마스터 하고 있는데, 만약 이번에 궁극의 용기사 카인을 뽑으면 용기사의 투구 먼저 트러스트 마스터 해야겠네요. 그 다음에 스킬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세한 거는 이제 퍼센테이지랑 이런 걸 알아봐야 되니까 위키에 등록이 되면 알아보고, 그 다음에 뭐 얀이랑 길버트는 굳이 알아보진 않겠습니다. 트마템도 뭐 길버트는 별로일 것 같고, 격투무기가, 격투무기를 껴줄 수 있는 친구들이 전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신규 각성 개방으로 이제 로자가 개방이 됐다고 합니다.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봐야 될 것 같고, 생각보다 알아볼 게 되게, 알아볼 게 되게 많네요. 네, 점검으로는 오늘 십오 시, 세 시, 오후 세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점검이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셔서 체력이랑 그 다음에 레이드 구슬을, 그 다음에 결투장 구슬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위키의 그 어빌리티 각성이 등록이 되는 건 아마 내일쯤 금요일쯤에 등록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빠르면은 오늘 점검 이후로 등록이 될 수도 있긴 한데, 등록이 되는 순간 바로 제가 확인되면 바로 한번 King's knight ability 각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아까 그 소환사 리디아랑 그 다음에 카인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뭐야, 팔았나? 아, 팔았네. 네, 카인이랑 이제 리디아가 있었는데 둘 다 파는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캐릭터 칸이 많지가 않아서 어, 궁극의 용기사 카인은 좀 뽑고 싶네요. 제가 초보자 때부터 굉장히 아껴온 카인이라는 친구가 업그레이드 돼서 나와서 되게 멋있기도 하고, 일단 스킬을 좀 알아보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성 티켓 확정 티켓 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어, 뽑아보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아, 이번에는 되게 찍을 게 많네요. 약간 좀 캐릭터랑 이벤트가 약간 혜자스러워서 이번 이벤트는 좀 열심히 좀 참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어, 파이널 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